이게 제일 좀, 좀, 그래, 이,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 아, 또 그럴 때마다 우리 아군 한 대 안 터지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laughs>
아, 쟤네들 뭐, 뭐지 저거.
꼭 보면 그러잖아요, 이제.
구축전대.
확실하게 이기면은 딜이 얼, 얼마 안 되고, 지면은 딜 왕창하고.
아, 이거 잠자는 거인이네.
와, 뭐냐, 이거 구축 와. 이러면은 상대팀은 완전 망하는 게 구축이 한 군데 뭉쳐갖고 다 나오잖아요.
그쵸.
서로 떨어져 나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저거 바로 신고감이에요, 저거. 구축전대는. 두, 두 명은 이해가 가는데, 세 명은 좀 저건 오바지.
전원 전투 배치.
<laughs>
한쪽으로 몰려가면은 진짜 유구모 제가 스판 열어주고 쟤네들이 쏘는 거네.
그러니까요.
네.
아, 이게 참 이 맵은
형은 A 가야 되겠는데?
어, A 가긴 가는데 영양가가 없어.
네.
비씨 쪽에 있어야지 딜을 많이 하지. A 쪽에 가면 저 섬 때문에 다 가려져갖고
잘 안 오지 또. <laughs>
그래서 저는 C로 가려고 합니다.
꿀 빨라면은 비씨로 가야 돼. <laughs>
저는 C로 갑니다.
왜냐면 A 쪽에 가면은 B하고 C 쪽에 있는 거 아무리 정찰기 띄워도 이게 저각포라 넘기기도 힘들어갖고 꿀 빨려면 무조건 비씨.
여기서 민호 하니까 재밌더라.
아, 민호 여기 민호 디모인 모스크바 최고지. 여기 섬 이렇게 많은데 머리 하나 딱 어, 시즈 모드 박아놓고 계속 쏘는 거야.
그리고 섬이 낮아, 대부분.
<laughs> 시즈 모드. 하리카제가 있으니까 난 하리카제 뒤로 가야지.
그래서 하르카제가 또 피탑이 좋으니까.
네. 아마 쟤네들 B전대가, 상대편 B전대가 C로 올 것 같아요.
저 맞아 진짜 미친 척하고 세 명이서 오면 좀 그건 좀 오반데. <laughs> 저거 같은 팀한테도 엄청 신고 먹을 건데.
그래서 저는 오는 길에다가 어뢰를 좀 뿌려 놓, 놓으려고요.
그때가 진짜 짬내 있을 때가 제일 좋은 게 경로를 하니까.
어, 벌써 탐지? 벌써 탐지? 세 명, 다섯 명, 여섯 명.
오, 여섯 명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여섯 명 와요.
너가 생각보다 좁아.
어, 나도 탐지.
포 쐈어요, 쟤네들.
어, 탐지 없어졌어.
힌덴.
근데 모스크바. 어, 일단 모스크바.
아, 뭐, 힌덴, 씨.
어, 다시 탐지?
모스크바 난 너만 쏜다, 이제.
정찰기 출격.
어, 저쪽 야마토 있다.
못 넘기겠다. 못 넘기는구나.
아, 힌덴, 아, 맞는다. 아, 겁나 아프다. 힌덴 견제 좀 해주세요. 힌덴 너무 아파요.
내 힌데 쏠게요, 지금.
쏘는데 잘 안 맞네.
쏘나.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티샷으로 하면은 맞추기 힘들어, 무조건.
어뢰 좌현 접근 중.
도망가면서 쏘는 것들은 진짜 맞추기가 힘들어서 차라리 머리 밀고 오는 놈들을 쏴야지. 튀는 놈들은 무조건 순차 사격을 해야 돼. 저 국제사 하면은 다 피하니까.
일단 모스크바 하나 쏴야 돼.
아, 일단 모스크바, 모스크바 이거 딱이네. 일단 꼴대로 확정이다. 모스크바 딱. 전진 후진이네.
제트 사육.
사륙 사륙. 어, 사륙 나왔어, 나왔어. 사륙 엔진 나간 것 같은데? 엔진 나간 것 같아. 아, 안 보인다. 아, 모스크바 안 보이네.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못 쏜다. 포 돌아가는 속도, 씨, 너무 느리다.
어, 이거 째야 되겠는데? 어려울 것 같아.
레이더 돌렸네.
정차기 복귀.
아, 지금 내가 지금 소나 킨 게 거의 다 떨어져갖고 올라가지 못하겠다.
저기, 어항에, 아이고, 사륙, 충무가 이겼네.
어? 오,
사륙이랑 충무랑 한참 있더만.
얘네들 삽질이네. C에 와가지고, 뭐야, 이거 망했네. 두 명이나 왔어? 근데 B를 언제 뺏겼지?
한 명이 B 갔다가 이제 온 거 아닐까요?
아, 그런가 보네, 지금. 유구모가 도착한 건가? 모스크바가 살라고 포를 하지.
제트 사육, 씨, 나랑 놀자.
일단 올라가서 야마토 빨리 녹여야 되겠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사륙.
사륙, 사륙. 아, 나 여기 갇혔어.
사륙 빠이염.
각이 안 나와. 섬이 있어갖고.
어, 안 죽었네.
어, 모스크바 B 위에. 어, 사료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있나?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됐어, 됐어.
야마토 후진 중.
오케이.
어, 야마토 이제 잘 먹어야지. 뭐야? 누가 쐈지?
왜, 왜, 왜?
와, 씨, 전탄 다 털어버렸다.
뭐야, 털렸네?
완전 다 털었다.
어디 털린 거야, 근데? 아, 야마토에 털렸네. 저쪽 위에 야마토.
이 새끼야.
존나, 와. 어느 거에서 털렸네.
저거 나중에 정립해놓고 죽여버려.
이따가 해워. 내 거 나오고. 지금 많이 쏘라.
모스크바 선박?
어, 야마토가 나를 무시하고 안 쏘는데? 어, 모스크바 선박이야? 모스크바 쏘야지.
어, 나 안 보여, 근데.
아니, 그게 안 보이는데, 보이긴 보이는데, 섬이 가려져.
어뢰 정면 출현.
어,
유구모요, 유구모. 유구모만 남았어요.
아, 모스크바 다시 선박하나? 아닌가?
아, 앞뒤 왔다 갔다 하는 게, 어우, 좋은데, 이거.
이 새끼 자꾸 내 주- 노리네. 아, 짜증나네.
그 야마토?
어,
저 쐈어요, 이번에.
야마토 빨리 삭제해줄게.
방금 또 날아갔는데?
삭제해줄게. 잠깐, 잠깐. 다른 삭제. 죽었네, 죽었네. 나이스. 이제 모스크바. 야, 저, 저런 거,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갖고.
저거 지금 <laughs> 엔진 달아갖고 가감속 장난하는 거지. <laughs> 요새 또, 제 뭐야, 전타에서 엔진으로 지금 또 다시 또 바뀌는 그거라 유행이. 가감속 장난을 전부 다 저거 엔진이야, 저거.
음.
사람들이 이제 전타는 하도 이제 많이 겪어봐가지고 잘 맞추니까 가감속으로 이제 또 바꾸는 거지.
아하, 나 죽겠다.
아이고, 머리 멋인데 모르겠네.
아이씨, 죽겠는데, 이거.
어뢰 좌현 접근. 어뢰 좌현 접근.
아, 여기 앞에 있어. 이따가 내가 복수할게요.
이불.
나이스. 뭐야, 이거.
하...
이거구만, 건방진 유구모.
화재 발생.
해결했습니다.
화재 발생.
트래피치가 내 도둑.
아, 미치겠네.
아, 딜 얼마 하지도 못했네. 아.
아, 유구모 때문에 스탑 지울 수 있어가지고. 어, 지워지네.
와, 저, 다르게 한 방에 보냈네.
아이고.
어, 저, 야마토가 또 어항에 들어갔을까?
그러네.
어항, 어항.
어항에 들어가면 죽지.
어, 이거 이거 보너스인데?
보너스.
없나? 차차.
아잉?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아하, 좋구요. 딜 얼마 못했는데 팀은 이기구요.
이, 이, 이 아까 그 유구모구나. 요놈,
네.
화재 발생.
아,
해결했습니다.
주포 침묵하세요.
네, 지금 치우고 있어요. 어? 안 지워지네.
아차라, 이 새끼들아.
엔진 안 지워지네.
유구모 가깝나 보네요. 야마토랑 무사시 저기서 노네?
계속 쏴.
아이고, 우리 하리카제 죽었고.
지원이 필요하다.
정착이 복귀.
아, 무사시 불쌍해.
해결했습니다.
고통당하고 있어. 손 한번 돌려보세요.
지금 떨어져갖고 못 들어 지금.
저는 힌덴에다가 비행기, 비행기 뭐지?
야, 저
시간 늘어나는 거랑, 예.
정찰기 그거? 아, 예, 예, 그, 그게 좋아요.
그 다음에 레이더, 레이더 시간 늘어나는 거.
그게. 아, 소나 그거?
소나, 예.
예.
두 개 달아놨어요.
오, 그럼 완전체네.
소나 키면은 이 분인가 가요, 이 분. 아, 무사시 불쌍하다.
여기서 정리 다 해버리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제가 힌덴으로 십만 딜 못하기도 힘든데 못하나 했다 지금.
야, 상대편 유구모가 저기 있네. 무사시 쟤는, 씨, 아이, 존나 욕하겠다. 가감속.
저 요즘 내 판에 별로 고통 준 사람들이 없어갖고 신문 안 받고
야마토 이 새끼 어디 갔어요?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뒤로 쭉 뺐겠죠, 뭐.
아, 저 야마토 저쪽에 있네. 저거 고통 줄게. 잠깐 기다려.
아이고, 로마 갔네. 점수는 또 벌었고요.
근데 야마토가 때린지 무사시가 때린지 모르겠다. <laughs>
저거 내가 아까 보기에 야마토였어.
무사시는 빨간 색깔.
야마토. 위치가 털 수 있는 위치가 야마토였어.
새끼가.
어, 저기 있구나. 계속 탐지인데?
유구모, 유구모.
유구모가 어디 있다는 소린데. 아하.
유구모가 그 앞쪽에 있을 거예요. 아까 어뢰를 저기, 예.
일단 소나를 어 일단 탐지 지워놓고. 그럼 무사, 무사시 쪽에 유구모가 있나 본데?
무사시 쪽으로 갔을라나?
내가 지금 섬에 들어가니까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무사시 쪽에
아, 무사시 바로, 예, 비행기 띄우네. 무사시 바로 비행기 띄우네. 얘 좀 하는 애다.
그렇지.
야마토인데? <laughs>
아니, 저쪽 우리 무사시 내가 지금 어, 내가 방금
아, 우리 무사시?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무사시 있는 쪽에 있을 때는 탐지가 됐는데 뒤쪽으로 오니까 탐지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저쪽 위에 있는 거야 지금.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전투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아까 엄청 프리들 하더만. 어어어, 딱 보너스네. 좋아, 좋아. 그래, 가자. 보너스 가자.
착착!
보너스 가자.
착착!
보너스 가자.
가나요?
못 먹었나 보다.
한 대 맞고.
못 먹었나 보다. 어디, 어디.
아, 천 남았다.
어, 씨. 아,
아이,
까먹었지? 씨.
룬.
루니 먹었네, 루니.
보너스.
맞추기엔 내가 다 맞췄는데, 씨.
피만 깎아준 거죠, 그냥. 아, 지금 저희 플래툰에 저만 정해 약장이 없네요.
이거는 그냥 십 티만 타면 금방 타요, 누구나 다. 십 티를.
아, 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말 이랬는데도 오 등밖에 못.